어려운 일 있는 곳에는 잘 자기들이 안 가는 게 좋아.
음.
어?
음.
나쁜 거를 안 당하면 나쁜 게 7가지 좋다는 뜻이에요.
그쵸. 아.
말 그대로 표현할 때 칠약살이라고, 옛날에 칠약이라는 뜻을 보면 할머니 선생님들은 죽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 음.
아니, 죽지 않으면 좋은 일 있다 이 말이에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자기가 다치지 않고. 해심정사 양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저희가 58년생이신 우리 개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이분들 67세가 되셨는데요. 일단 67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참 풍운이 많다.
음.
말 그대로 588처럼 588 왜 같은 개 뛰면 되는데 이분들한테 588 개, 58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참 풍운이 많습니다.
음. 음. 음.
보릿고개 끝들이 태어나신 분하고 부모를 잘 만난다는 역으로 더 잘 살아요.
음. 음.
근데 부모덕이 없어가지고 객지를 떠돌다가 사는 분들은 참 어렵게 온 분들이 많아요.
음.
응?
음.
그래서 높게, 사상이 높기 때문에 높게 가시는 분들은 이분들은 굉장히 높게 갑니다.
음. 음.
응?
음.
이게 바람처럼 구름처럼 산 분도 많고 또 이 역으로, 응?
음. 음. 음.
목적이 뚜렷한 분들이 많아요. 응?
음.
성격이 강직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목적을 위해서 관직에서 정년퇴직해서 평탄하게 사시는 분들은 많다고 표현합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분들 같은 경우는 67세라는 나이까지 쭉 걸어오셨잖아요.
네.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다면 어떤 시기고 어떤 이유 때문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이분들도 여자 개띠나 남자 개띠나 이게 첫째 1번도 풍파입니다.
음, 음,
응?
음,
풍파가 많아요.
음,
태어날 때도 이 풍파 있는 세월에 태어났지만은 인생도 풍파를 많이 겪고 산다는 뜻이에요.
음,
응?
음. 아, 인생 풍파도 좀 많이.
예. 이게 비율로 따지면 4대 6이요.
어,
6은 고생했다는 뜻이에요.
음,
4는 그냥, 응? 부모 덕으로 인덕 무슨 삼덕으로 이래서, 응?
음,
자기가 잘 살아왔지만 6은 고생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아, 고생을 좀 많이. 그럼 고생을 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걸로?
이제 특히 풍파.
풍파. 아,
너무 사람을 좋아하고, 너무 걸 넘보고, 남의 거 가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겪는 거예요.
너무 사람을 좋아하고. 어, 음, 아, 풍파.
다 그런 건 아니야. 사들은 너무 잘 살게 돼 있어.
음, 음.
그 6이 고난을 겪는 거죠.
아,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이분들 요즘 갑진년 새로운 운기가 또 들어오는 시기잖아요.
네.
67세가 되셨는데 이분들 갑진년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이제 올해 마지막 이분들은 이제 문서 없는 분들은 문서 잡는 운이에요.
음,
성주 마지막 운, 왕성주라고 그러는데 마지막 운을 가졌기 때문에 침착하게 잘 가시는 분들은 오늘 문서 잡는 운이 들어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7가지가 나쁜 것이 들어있지만 7가지가 반대로 좋게 들어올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음, 음,
이게 악재는 칠약살이라고 그래요.
아, 음,
이게 목숨, 수명의 목숨에 연관되기 때문에 자주 이 자기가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거에 어려운 일 있는 곳에는 잘 자기들이 안 가는 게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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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나쁜 거를 안 당하면 나쁜 게 7가지 좋다는 뜻이에요.
그쵸. 아.
말 그대로 표현할 때 칠약살이라고. 옛날에 칠약이라는 뜻을 그러면 할머니 선생님들은 죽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 음.
아니, 죽지 않으면 좋은 일 있다 이 말이에요.
네네네.
응? 그러니까 자기가 다치지 않고 병원에 다리 묶고 있으면은 재수가 없어.
음. 음.
어?
음.
좋은 오는 복도 못 받는다 이 말이에요.
음.
자기 강건하고 건강하고 자기가 갑진년에 잘 지켜나간다면은, 어?
음.
특히 58년 개띠한테는 마지막에
음.
어두운 것 깨고 밝은 걸 기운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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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정신들을 마지막 그 588 소리 안 듣고 진짜로 참 잘 살았다는 소리를 들으려면 눈을 크게 뜨셔야 돼.
음. 아, 눈을 크게 떠야 된다. 아. 그래서 이분도 어떻게 보면 이제 말년의 기로에 들어서는 시기잖아요.
예.
이 말년의 기로에 들어설 때 올 한해 갑진년에 어떠한 기회들을 꼭 잡아야 된다면 어떤 기회들을 잡는 게 좋을까요?
나쁜 기운은 사람이에요.
음, 음,
나쁜 사람이 많이 붙어. 응? 나쁜 거를 잘 정돈하고 나면 좋은 게 오게 돼 있거든요, 항상.
음, 그쵸. 어,
이게 고추밭에 풀이 많은 해운년이에요.
음,
그럼 풀이 많다 보면 고추가 안 열잖아요.
네네네.
이게 풀들을 조심해야 돼.
아,
어? 남자들은 특히
음,
도화가 끼기 때문에 사람들을 조심해야 돼.
음,
나쁜 사람 잘 정리해서 관리 잘 하시고, 특히 여자 분들도 사람을 조심해야 돼.
음, 아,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된다. 아, 사람, 아, 오케이.
특히 사람입니다.
그럼 사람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고 넘어간다면 선생님 말씀대로 뭐 금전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에서는 좀 기대해봐도 괜찮은 것들이 있을까요?
올해 같은 경우에 이 목이기 때문에 잘못 들으면 제가
음, 음,
나무에 불 붙으면 재잖아요.
음,
재물이 완전 깨지는 거고, 말 그대로 나쁜 걸 다 태워버리고 좋은 걸 얻는 해운년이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까 건강 등등 나쁜 일 안 겪고 잘 가시는 분들은 역으로 등에다가 복을 가득 지고 다닌다 이 말이거든.
음, 음, 아, 오케이. 어떤 건 되겠네요. 어쨌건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이분들은 첫째도 둘째도 주변 사람 잘 챙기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잘 되고 못된 사람을 잘 골라서 사귀시고, 이렇게 지나가신다면, 아까 나쁜 건 7개, 좋은 게 7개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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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나쁜 걸 안 겪어야 좋은 게 온다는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재물도 많이 신경 쓰시고, 그래서 준비를 잘 하시고 올해 한 해를 잘 넘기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좋은 말씀도 감사합니다.
해심정사 양도사입니다.